4,000 주민이 나타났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
집중호우가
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난 2022년부터 지난해까지 산사태 피해 면적은 연평균 293헥타르,
그때는 몰랐지요. 정하선. 내가 당신을 처음 만난 건 좁은 골목길이었지요.
완화한 땅이 의미입니다.
우연히 스쳐 지났는데도 잊지 못한.
80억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.
내가 또 당신을 만난 건 여러 사람이 함께한 모임자리.
산사태와 춘천 산사태 등으로
당신은 술 한 잔에 눈이 작아지고 작은 눈으로 나를 보았지요.
피해 복구 비용은 1,500억 2020년에는 전국
내가 술 한 잔 따라주려 하자 당신은 옆으로 얼굴 흔들며 더 붉어진 얼굴로 나를 보았지요.
라이다, 파이썬 등으로 인한 9억 3,317억 원이 산사태는
더 작아진 눈으로 나를 보았지요.
내리거나 시간당 집중호우가 계속될 때 일어나기 쉽습니다.
그 모습이 내 눈에 내 기억에 꽃으로 단단히 못 박혀
골짜기 길게 형성된 곳,
그 못 빼내지 못하고
길이가 30도가량 되는 위험합니다.
평생 간직해야 할
또
그리움 걸어둘 옷걸이가 될 줄.
침엽수 밀집 지역에서 더 자주 발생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 시는 제 시집 그리움도 행복입니다.
때문에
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